안녕하세요. 닥터 디자이너 구미점 박동찬 원장입니다. 최근 안티에이징 시장에서 자가 콜라겐 재생 시술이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. 그 대표 주자는 바로 쥬베룩 볼륨입니다. 쥬베룩 볼륨은 면역세포를 자극해 우리 몸의 자가 콜라겐 형성을 돕고, 콜라겐 형성이 됨에 따라 꺼진 부위의 볼륨이 증대되고 잔주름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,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스럽게 젊어지는 효과를 볼 수 있는 시술입니다. 쥬베룩 볼륨의 경우 기존 스킨부스터 쥬베룩과 주 성분은 거의 동일하지만 쥬베룩보다 볼륨 증대 효과를 더욱 높인 제품입니다. 쥬베룩의 주 성분인 피디엘엘에이는 생체 적합성이 우수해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인체 사용을 승인받은 안전한 성분입니다. 또한 기존에 사용되던 제품에 비해 결절 발생의 위험성이 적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필러는 왠지 맞기는 싫다. 근데 살이 너무 빠져 나이 들어 보인다. 볼륨을 다시 되찾고 싶다. 이런 분들께 강력히 쥬베룩 볼륨을 추천드립니다.